그래서 공연을 네가 칠판에 좀 적어 놓을래요?
네.
내가 요즘에 오프닝을 뭘 많이 해요?
오프닝 대부분 나비 많이 해요.
나비 뭐 우주.
응, 나비.
나비 우주.
네.
나비. 공주도 나와 있고 랑이도 나와 있죠.
네.
네.
오늘 하은이 없죠?
네.
네.
이렇게 할까요?
적어놓고 올게요.
이거 가능해요?
네.
이 사이에 가능할까요, 얘가? 물어봐봐요.
네.
아, 제가 물어보고 올게요.
음, 음.
어쩌다 할 언니?
어, 네네.
네. 감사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다음에 또 봬요.
감사합니다, 언니.
네. 어, 누구 오는데?
언니, 불가능하다.
불가능하다고요?
네. 왜냐면 이것부터가 안 된다. 아홉 명 들어가고 다섯 명 들어가는데 이게 안
누가, 영원히 오라 그래요.
려원 언니요.
음. 오늘 몇 명인데? 오늘 열네 명 출근하는 거야? 왜? 그래도 모자라는데? 오늘 쉬는 사람 중에 땡길 수 있는 사람이 그 유자를 하나 미루면 안 돼? 음. 이게 왜 지금 문제냐면 오늘 지금 내가 쇼를 나비, 그 다음 솔로, 성인식, 보구, 엔딩을 치는데 쇼가 안 된다고 하잖아 지금. 그러니까 알았어.
네, 선생님.
쇼가 이게 왜 안 되는 거야?
나비 아홉 명, 그 뒤에 보그 하려면 다섯 명, 열네 명에 노래 트는 사람 열다섯 명이 필요해.
그게 무슨 말이야? 여기 지금 나비 뒤에 솔로를 치잖아.
어,
아니 봐봐, 나비 뒤에 랑이랑 공주가 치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?
아니, 오키가 나비 뒤에 보그를 쳐야 된다던데?
뭔 개소리 하는 거야? 이렇게 그대로 적어줬는데.
아니, 오키가 그랬어. 성인식 앞에 보그를 해야 된다.
하, 뭔 소리 하는 거야 얘가 지금. 이 순서대로 적어놨잖아. 랑, 성인식, 보구, 그 다음에 티디.
응,
그래서 나는 뭐가 되냐고 물어보면 랑이가 보고 성인식 하나 사이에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지 이걸 알아오랬는데
응, 인원, 응, 응. 아니야. 오키가 오자마자 나비 뒤에 언니 보그가 되는지 물어.
뭐라는 거야 <laughs> 얘가 지금.
<laughs> 또 나왔네? 저 불안연이? 또 나왔네, 저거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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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뭔 소리 하는 거야, 이거. 아니, 한국말 하는 건 맞지?
전현이 우리 이간질 시키네.
나 오늘 창원에서 당했는데, 아,
전현이 우리를 또 그거 시키네, 지금.
어, 저런 저런.
저, 저런 씨발년.
어, 예, 미안해. 하, 그, 오키가 말을 잘못 전했어. 나는 어떻게 적어줬냐면, 나비, 랑이, 어, 성인식, 그 다음 보그, 그 다음에 티디. 메인이 하나니까 그 초롱이가 나비 티디만 치고, 그 랑이가 요거 솔로하고 성인식 그 사이에 랑이가 보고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지 그걸 알아오라 그랬거든. 어, 그때 쇼가 안 된대. 그 왜 안 되는지 했더니 구인조 뒤에 오인조가 안 된대. 그래갖고 려원이를 부르라 했더니 나비 뒤에 보그를 치라고 했대 내가. 아, 그건 그렇게 내가 그렇게 쉽게 사람이냐고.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쉽게 사람이냐니까. 아씨, 씨, 진짜 이 구라핑 인형 어떻게 해야 되니? 야, 아니 설마 거짓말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얘기 잘못 알아듣고 잘못 전한 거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음, 경각심이 없는 거지. <laughs> 악의 없겠죠. 음, 악의는 없는데 일에 지장을 주는 건 맞죠. 그러면은 자기가 앞으로 메모를 하는 습관을 들이든지 모르겠으면 한 번 더 물어보는 습관을 가져야죠. 얼렁뚱땅 대충 할 게 아니라 음, 그냥 지금까지 대충대충 해도 야단치는 사람이 없었겠죠. 맛있어. 오징어 왜 이렇게 맛있어? 원래는 인원이 딱 맞는데 하은이가 지금 엊그저께 넘어져서 인대가 다쳤어요. 그래서 방기부스를 하고 있어갖고 음, 일주일 동안 못 나와요. <laughs> 음, 저런 저런. <laughs> 저런 저런. 어머, 하은이 다친 거에 대해서 나 너무 티적인 발언을 했다. 아, 이제 좀
아, 언니.
어, 이게 니 그 다리는 좀 어때?
아, 오늘 또 물리치료 받고 왔는데 확실히 어제보다 많이 좋아졌어. 근데 이게 다리를 이렇게 앞으로 쭉 피거나 뒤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그 복숭아 아랫뼈 쪽에 이렇게 약간 푹 움푹 들어가 있는 데 있잖아, 언니.
음,
거기가 찌릿찌릿한 건 아직까지 그래.
저,
그리고 발을, 발을 이렇게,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못 돌리겠어.
저런 저런.
어, 쇼 되드나?
어때?
아, 맞아. 나 쇼 체크하려고 지금 잠깐 컴퓨터 앉았거든. 아니, 저 누워있다가.
아, 돼, 어때?
아, 맞아. 그럼 다행이다.
음, 어, 저런 저런.
알았어요. 뭘 또 저런저런이에요.
왜 또 저런저런이에요.
<laughs> 아니, 다쳐서 이렇게 있는데 괜히 또 전화한 것 같아갖고 또 미안해서.
아, 아니야, 뭐 안 된다 그러니까 어, 순간 어, 어, 잘못 체크됐나? 아닌데 나 아침에 분명히 체크했을 땐 됐는데 어, 뭐가 빡빡하게 돌아갔나 싶어, 뭐 싶어가지고.
일단 알았다.
아, 알았어, 언니.
어머, 또 왜 배터리가 또 없어? 음, 지겨워.